먼저 고소장을 작성해서 고소장을 접수하면 경찰은 고소장을 검토하고 고소인 조사부터 합니다. 어, 고소인 조사는 고소장을 바탕으로 범죄가 되는지 또 어떤 증거가 있는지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상대방이 고소장을 정보공개 청구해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소인 입장에서는 고소장의 핵심 내용만 들어가게 고소장을 쓰고 상대방에게 노출하기 싫은 부분은 쓰지 말고 조사받을 때 가서 얘기하거나 별도의 진술서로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고소인 조사가 끝나면 경찰은 피의자를 부르기 전에 다른 증거가 있는지를 먼저 살펴봅니다. 만약에 증거가 없으면 뭐 압수수색도 하기도 하고 또 참고인 조사를 해서 최종적으로 피의자를 조사하게 됩니다. 필요한 경우는 고소인과 피의자를 한꺼번에 불러서 대질 조사를 하기도 하고요. 증거가 부족한 경우에는 뭐 거짓말 탐지기 등 조사를 한 경우도 있습니다. 경찰은 혐의 유무를 결정해서 혐의가 인정되면, 그러니까 처벌할 수 있으면 검찰에 송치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불송치를 합니다.